글께나 읽었다는 이 선비가 주막에서 거나하게 한 잔 마신 뒤 돈 한 푼 내지 않고 시 한 수를 읊어주겠다며 너스레를 떨었다. 그는 오늘도 어떻게 꽁술을 마실까 머리를 굴려보는데.
주모. 그대의 고운 얼굴은 보름달 같고 향긋한 술내음은 난초와 같으니 내 그 아름다움을 기려 시 한 수 지어주미 어떻겠소. 주대보다 값질 터인데.
선비님, 장사는 셈이 분명해야 하는 법이지요. 시는 종이에 써서 벽에 붙이면 그만이지만 돈은 사흘만 안 들어와도 손가락 빨며 굶습니다.
허. 좋네. 그럼 내 수수께끼를 하나 내지. 그대가 맞힌다면 술값을 두 배로 내겠네.
좋소이다. 해보시오.
이 세상에 단단하면서 무르고 또한 마르면서 젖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가?
아이고, 선비님. 그런 쉬운 문제를 내시다니요.
뭐라? 정녕 안단 말인가?
그럼요. 바로 선비님이 안 갚으신 외상값이지요.
외상값?
예, 선비님 돈주머니 끈은 단단하고 제 마음은 타들어가 무르지요. 그 생각만 하면 입술이 바싹 마르고 신세 한탄에 눈가는 축축 젖지 않겠습니까? 자, 이제 약조대로 두 배로 내시지요.